네, 오늘 하루 가장 뜨거웠던 이슈나 인물의 뒤를 샅샅이 캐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시사 흥신소, 우리 소장님이죠. MC 장원 씨 오늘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사 흥신소의 소장이고요.
네.
시사와 웃음을 함께 드리는 개그맨 시그맨 MC 장원입니다.
네, 오늘은 좀 복장이 바뀌었어요.
네.
여러분들이 그 핑크 모자 이후에 이 의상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오늘은 굉장히 빼입고 오셨어요.
네. <laughs> 네. 네.
네, 어디 갔다 오셨습니까?
아, 이후에 스케줄이 좀 있어서요.
아, 이후에.
예. 그래서 이제 정장을 좀 입었습니다.
네. 행사 뛰러 가시는.
네.
네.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그동안 일주일 저희가 이제 흥신소를 들여다보니까 교수나 뭐 기업 대표나 의사 이런 분들이었어요.
네.
오늘은 어떤 분인가요?
네, 우리 사회 사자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분들입니다.
네.
목사님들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 그렇군요.
이 목회보다 자기 몫을 더 챙기려고 하는 목사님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네, 네.
오늘 뉴스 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오늘 예수교 장로회 통합총회에서 명성교회 부자 세습을 인정하는 결정이 나와서 명성교회와 김삼환 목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사실 명성교회 이 세습 문제가 지난 몇 년간 논란이었잖아요.
네.
결국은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나 봅니다.
네. 일단 명성교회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네.
명성교회는 신도수만 10만입니다. 우리나라 최대 교회 중 하나인데요.
그렇죠.
이 명성교회가 소속 교단에서 세습을 금지시키자 2014년 아들인 김하나 목사를 경기도 하남의 새노래 명성교회라는 곳으로 이제 분립을 시켜서 목회를 하게 한 다음에요.
네.
2017년에 그 교회와 명성교회가 다시 합병하는 방식으로 아들 김하나 목사를 그야말로 꼼수 세습을 시킨 겁니다.
마치 기업처럼 기업을 막 합병하고 잠시 분리시켰다가 이런 게 가능하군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신도들의 것이어야 하는 교회가 이 목사 부자의 가업이자 기업이 된 거죠.
네. 네네. 그렇군요.
네, 근데 강한 반발에 부딪히게 됐고요.
네. 네.
교단 재판국에서 이 세습이 적법하다고 했다가 또 논란이 되니까 다시 재심하기로 하고 이렇게 결정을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 결국 교단이 명성교회 측에 손을 들어주게 된 겁니다.
네. 근데 교단에서요, 이렇게 최종 결정 내리기 전에 그 당사자라고 할 수 있는 김삼환 목사가 갑자기 깜짝 등장했다고요?
네, 요즘 이 당사자가 현장에 나타나는 게 유행인가 봅니다.
네. <laughs> 네, 이국종 교수 얘기하시는군요.
네. <laughs> 네, 이국종 교수님도 현장에 나타나셨었는데 오늘 이 결정을 앞두고 어제 총회 자리에 김삼환 목사가 예고 없이 갑자기 이 현장에 등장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뭐 깜짝 등장이야 할 수는 있는 건데 거기서 한 이야기가 더 논란이 되었습니다.
네.
한번 들어보시죠.
한 방송이 때려도 이게 대단합니다. 엄청난 상처가 생기는 것.
여기에 많은 이단까지 달려들어서 저희 교회가 피투성이가 되도록 저희들이 많이 맞았습니다. 합동 측에서는 없는 법도 만들어가지고 사랑의 교회를 살리고 목사님을 살려주셨습니다. 저희 교회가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잘 품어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여기서 한 방송은 아마 MBC PD수첩 얘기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 MBC PD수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고요.
네네.
그리고 없는 법도 만들었다. 이게 또 무슨 말이냐면 서울 강남에 있는 또 다른 대형 교회가 있습니다.
네. 네.
사랑의 교회, 여기 오정현 목사도 허위 학위 논란으로 위기에 처했던 적이 있었었는데 이 사랑의 교회가 소속된 우리나라의 또 다른 최대 교단입니다.
네네.
합동 측에서 오정현 목사의 지위를 인정해주는 식으로 교단법을 개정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 김삼환 목사의 말은 한마디로 나도 이렇게 해달라. 이런 가이드라인을 내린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네네.
네, 교단 내 최대 신도수를 거느리고 있고 영향력이 막강한 김삼환 목사가 전날 갑자기 나타나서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아마 많은 목사들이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네. 네.
이 성경에는 이 예수님만 부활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목사님들도 부활을 막 하십니다.
네네.
이렇게.
네, 부활을 막 하신다. 네.
네.
<laughs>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쪽 교단도 저렇게 하는데 우리 교단도 이렇게 좀 해야 되지 않겠니?
네.
약간 이런 거였군요. 이 교회법이라는 게 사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지금 그 당시 현장에 있었던 기자분이 있었다고 해서요. 저희가 잠시 인터뷰를 진행해 봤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네, 김삼환 목사가 깜짝 등장해서 어제 발언을 할 때 당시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이제 김삼환 목사가 이 아버지 그리고 우리 교단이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다소 이제 상기된 상태에서 좀 이렇게 울먹이면서 이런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듣는 이제 1,200여 명의 이제 총대 이런 분들이 되게 이제 감수성 있게 다가왔다.
네.
그래도 한 번은 이번엔 좀 용서해 줘야 되지 않겠냐. 실제로 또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고요.
네네. 감성적으로 다가가는 게 약간 그 설득 포인트가 있었던 것 같군요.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그렇죠. 예.
네. 그런데 당사자가 이렇게 스스로 깜짝 나와서 발언을 하는 게 그 자체가 부적절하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었을 텐데 그 자체에 대한 지적은 없었습니까?
네. 예, 일단 분위기 자체가, 일단 이분이 교단 총회장을 하셨던 분이고요.
네.
그리고 교단 안에서는 어느 정도 상당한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나왔을 때, 반발하는 그런 움직임은 없습니다.
네.
원래 이제 보통 만약에 다른 사람 같은 경우라면 우리가 흔히 국회에서 보면 고성이 오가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이제 그런 장면들이 연출이 종종 나오는데 어제 이제 김삼환 목사가 등장했을 때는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자.
네. 아, 오히려.
예.
아.
예, 그런 분위기 속에서 조용히 이제 발언할 때까지 아무도 이렇게 반대하는 얘기도 없었고요.
알겠습니다.
내려오시라 그런 얘기는 없었습니다.
네.
예.
오늘 결정 내려질 때 다른 목사들의 반발이나 이런 건 또 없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왜냐하면 뭐 어쨌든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었을 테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섞여 있었을 테니까요.
네.
네, 오늘은 어땠습니까?
예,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반발, 그러니까 반대하는 목소리나 그런 건 전혀 없었고요. 다만 이 투표 방식을 무기명 비밀 투표를 할 거냐 아니면 거수 투표를 할 거냐 이 갑론을박이 있었고 결국은 이제 거수 투표로 하는 걸로 진행이 됐고 1204표 중에 이제 920표가 찬성이 나와서 결국은 이제 통과가 된 건 상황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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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 모든 것이 굉장히 부드럽게 진행이 됐다는 말씀이신 거군요. 어제 오늘 다.
네, 그렇죠. 예.
좀 이해가 잘 안 가긴 하는데. 그렇다면 반대하는 목소리를 아예 좀 차단을 했던 게 아닐까요?
네. 이게 차단이 됐다기보다는 이 수습 안에 있어서 이 수습 안이 사실 중요한데요.
네. 네.
일단은 명성교회가 재심 판결, 교단 총회 재판부의 판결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에 대한 일정 정도의 제재를 받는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반대 측에서도 그러면 징계성의 어떤 내용이 들어가면 일단 그 부분은 일단 찬성하겠다.
네. 네.
그러니까 한번 봐보자. 수습안 내용이 어떤 건지.
네.
그래서 그게 오늘 아침에 공개가 된 거고 그 수습안 내용대로라면 나쁘지 않다.
네.
네.
이번 결정이 세습을 사실상 인정해 준 거다 이런 보도가 있는데 이 사실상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구체적으로?
예. 이번 수습안은 조건부 협상안과 비슷한데요.
네.
이제 명성교회가 이제 재판부의 판결을 수용하고 그리고 현재 이제 김하나 목사, 그러니까 담임 목사죠.
네.
담임 목사를 대신해서 교회를 한시적으로 이끌 임시 당회장, 그러니까 임시 목사죠. 임시 목사를 파송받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고요.
네네.
대신에 명성교회가 원할 경우에 김하나 목사를 재청빙할 수 있게 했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시기가 2021년 1월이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1년 4개월 뒤면 다시 이제 김하나 목사가 명성교회로 돌아올 수 있는 법적으로 그렇게 이제 장치를 마련했기 때문에 이 세습을 반대하는 측에서는 이건 뭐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냐.
네네. 네.
사실상 세습을 인정해 준 거다. 교단이 나서서 면죄부를 준 거다. 예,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사실상 세습을 인정한 거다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내후년 1월이면 말씀하신 것처럼 별로 안 남았네요. 얼마 시간이 남은 거.
그렇죠. 1년 4개월 되면 금방이니까. 예.
그렇군요.
예. 그래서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반대 측에서 희망을 거는 변수가 있는 게 뭐냐면, 명성교회 세습 반대에 앞장서신 김수원 목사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이 누구시냐면 명성교회가 소속된 총회 바로 밑에 노회라는 그런 어떤 조직이 있는데, 그 노회의 노회장이셨거든요, 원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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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이분이 명성교회 세습을 반대하시면서 노회장에서 쫓겨났어요.
아.
근데 이번 수습 안에 뭐가 들어가 있냐면, 이 김수원 목사를 노회장으로 세운다.
네. 그럼 일종의 타협점인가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면 이 김수원 목사랑 이분이, 김 목사가 노회장으로 복귀하게 되면 교회법에 허용하는 권한 내에서 명성교회를 견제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음.
예, 그런 기대하고 있고 실제 오늘 김수원 목사 기자회견을 자처를 했고요.
네네.
수습안에 따라서 김하나 목사는 당장 명성교회를 떠나야 된다라고 오늘 발언을 또 했습니다.
네. 네. 네, 뉴스앤조이 이용필 기자였습니다.
네.
사실 소장님 보시기에 이 김삼환 목사 어떤 분인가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네.
그 답변 드리기에 앞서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명성교회 목사님들 조직도, 가계도라고 해야 되나요?
조직도. <laughs> 네, 네.
조직도인가요? 예. 아무튼 헷갈리실 것 같아서 명성교회 아들 목사님 이름이 김하나님, 네, 그리고 아버지 목사님 이름이 김삼환님.
네. 네. 하나. 네, 네.
그러니까 하나님 위에 삼환님이 계십니다.
<laughs> 네.
예, 헷갈리실까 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네, 네, 네. 정리 감사하고요.
네, 김삼환 목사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는데요.
네. 네.
일단 세월호 사건이 있었을 때 했던 말입니다. 하나님이 공연히 이렇게 세월호를 침몰시킨 게 아니다. 나라를 침몰하려고 하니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그래도 안 되니 이 어린 학생들, 이 꽃다운 애들을 침몰시키면서 국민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다. 라면서 이 학생들의 목숨을 마치 도구화하는 설교를 해서 논란이 된 적도 있었고요.
들어도 들어도 믿겨지지 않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해 10월 MBC PD수첩에서 보도한 비자금 800억 논란도 아직 제대로 밝혀지지가 않았습니다.
네.
이때 취재 당시에 MBC 기자들이 이제 제작진들이 폭행을 당한 일도 있었고요. 또 교회 곳곳에 김삼환 목사 본인 크기의 이 등신대를 세워놔서 이 신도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게끔 이렇게 설치를 해놔서 본인을 우상화했다는 논란도 있었습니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참 종교가 사회 어두운 부분을 비춰줘야 되는데 그 거꾸로 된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4420번님, 저도 한 사람 교인으로서 정말 창피하고 자괴감이 듭니다. 이런 문자 주셨고, 김석훈님, 부활절도 아닌데 아무 때나 막 부활을 하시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한편 박정섭님은 MC장원님 보이는 라디오로는 처음 뵙는데요. 보는 순간 가수 바비킴인 줄 알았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문자 주셨는데요.
<laughs> 네. 네.
그러고 보니까 또 그러네요.
아, 그런가요?
네. 네, 다음에는 좀 노래로 한번, 네, 인사를, 네, 바비킴 노래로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바비킴 노래로요? 네. 오늘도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
네, 얼른 맞춰야 되겠는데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지금까지 시사흥신소 MC 장원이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퇴근길을 꽉 채워드립니다. 평일 저녁 6시 5분 이승원의 세계는 그리고 우리는.